들어갈게요.
즉, 에픽 올려주세요, 여러분.
갑니다.
네.
아, 떨려, 떨려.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떨린다.
그, 나랑, 나랑 남고.
네. 무적 들어갔고.
대기. 걸게요.
오세요.
무적 십오 초, 십사 초, 한 십 초.
지금 끝났어요.
깔까요?
지금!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지금 빠지면 될 것 같아. 하고 안 난다. 장벽.
장벽 집중.
나 번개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번개 오지게 떨어지고.
넘어가지 말아주세요. 저 못 넘어가. 저랑
일요일날에 팔아.
스타터스 하면 매소 삼천구백 가능?
어, 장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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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벽.
장벽,
그렇게까지 안 오를 것 같은데?
한 삼천칠백, 팔백까지 갈 거예요.
지금, 지금, 칠백이면 완전 잘 팔린다던데.
지금
삼천육백으로 팔린다는데?
저 블리스 십일 초?
칠백에도 팔려요. 그냥 올리면 다 팔리던데, 칠백에.
아니, 삼천육백에 파는데 안 팔리는데?
어...
에?
이상한 거 아닌가?
팔리던데.
일단 집중하고 힐 좀요. 번개 끝나면 가죠.
오케이.
극딜 하세요. 극딜 해야 돼.
어, 신스킬만 딱 쓰면 될 거네. 아, 프레이 이펙트 장벽.
오케이.
오케이.
오, 제발.
어.
아,
장벽.
장벽, 장벽.
어.
살려주실 율민이 좋아.
이거 어떡하지?
거기 fountain 빨라 하고 힐 좀.
빨리 넘어와.
제발.
이거 어떡하지?
힐
아, 의지 썼네.
어, 나 씨.
갈게요.
아, 해도 다시 주라, 지호야.
어, 와, 걸었어요. 흰색도 걸려요.
아, 여기서 은월 bind가 좋구나, 검마에서. 이렇게 걸고 있으니까.
깔끔.
저 결속온.
아쉽다. 근데 이 캐릭 해방까지 문제 없었는데.
오케이,
저
아, 어, 제발 제발 제발.
저-
비슷해.
너무 늦어요.
이거 언제 걸어요?
올라와요, 녹스. 힐 할게요, 혼자.
프레이 on. Pray on.
여기 일- 일로 와봐. 녹스.
들어갔고.
Pray 준비해요.
근데 지금 스임이 쓰면 안 좋은 거예요? 맨날 스임이 안 쓰고 계셔가지고.
아, 저요?
조심.
아, 저, 저 그거 뗐어요. 그 사원각이 묻혀놓고 뺄 때 체력 회복되니까 왼쪽 오른쪽 빠졌어요.
아,
와우, dispel 되게 빠르다.
녹스 빨랐. 녹스 땅바닥
조심.
감자도 와고 사선도 거예요.
사선 올 거예요, 이제.
조금
어, 나 왜 이리 와?
조심, 조심.
녹스.
녹스 조심. 중간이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다음 거 문제
일 분 뒤에 샤프 리필 해야 돼요.
확인.
표지 곧 이제 오니까 생각? 오른쪽. 빵은 온다 이제.
감자랑 같이 올 것 같은데. 녹스. 맞네. 같이 와요.
아, dispel 안 잡아 죽었다, 씨.
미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저 무적 결속온.
어, 바로 본능 끝나고 극딜하죠?
아니야, 형 스프 없어.
아,
결속 쳐주시면 돼요, 아니면은.
스프 일 분.
왼쪽?
좌측.
안 돼.
일단 형 십오 차로 극딜 한번 돌리죠. 무적
결, 결속만 드릴까요?
네, 저 결속 주세요. 제가, 제가 주세요.
저기 그냥 그분 드려요.
이렇게 왼쪽에 남아 계세요.
네.
가자. 우리.
들어갔고.
네.
죽었다.
안녕하세요.
그냥 감 잡을 거예요. 근데 병인님 왜 오더 안 해줘?
오느라 바빠.
아, 지금 이 패, 이 패는 솔직히
감자, 감자, 감자.
이거 감자 있을게요.
감자
감자만 피할게요. 아니, 이거
네, 네.
지금 프레이 몇 초예요?
지금 칠 초.
일 초? 그러면 다음 권능 때 극딜 쓰고.
회 좀요.
저 dispel 한 번.
오케이, 나이스.
네.
나 했다.
그럼 이거 다음, 다음 권능 때 이거 한번 그냥 바로, 바로 극딜.
나 스프 있는데 이거
프레이 가능.
이거 권능 끝나고
이거 가운데.
가운데.
조심.
지금 애매해가지고 이 패, 이 패 때 비숍을 살, 지금 바로 프레이.
지금 킬게요. 프레이 켰어요.
이거 그냥 삼 패, 삼 패 때 바로 권능, 극딜 못하고 바로 권능 봐야 돼.
나 이거 이 단계야? 레터다 이 단계야?
어, 제발.
잘 들어와야 돼.
아,
아이고,
죽었다.
펠이 안 돼.
죽었다, 죽었다.
아니, 그때 썼는데 늦었어.
괜찮아, 괜찮아.
뿌리 때문에.
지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관계까지.
나 개오지게 때리는지.
감자, 감자, 감자.
너무 아파.
이거 너무 아파요, 지금. 감자 떨어져요.
사선 같이 온다.
의지 쓰고 위험한 사람 의지 쓰고. 히링이 그냥 그냥 왼쪽에 있으시지. 아쉽다.
와, 정면 미스.
다음 권능이면 넘어가요.
디펠 한 번만.
그냥 극딜 할까요, 그냥 이거?
아니요.
아, 아니, 아니, 이거 극딜하면 안 돼요, 이거. 극딜하면 안 돼. 지금 아수라, 지금 아수라 극딜이죠?
아니요, 저 그냥 불스.
아,
왼쪽, 왼쪽.
좌측! 좌측, 좌측!
왼쪽.
왼쪽.
저 무적 결속.
지금 슈피 지금
무적은 이 패 때 하죠. 아, 삼 패 때.
지금 비숍 데카 몇이야?
지금 다섯 개까지.
오케이, 괜찮아.
파운틴 안 깔아요.
예. 일 케어만.
언스로 해가지고 나오면, 나오면 해서.
나이스.
잠시만, 우리 도크
오케이, 녹수 확인.
넘었어요. 넘어갔어요. 끝까지.
넘어갔다.
아, 나.
아, 오늘 너무 많이 나가.
이거 프레이, 프레이랑 맞춰서 다 쓰면 될 것
네.
것 같은데.
네, 이거 프레이 맞추고 이거 권능 한 번 넘겨야 돼요, 이거.
아우.
좀 더 빼죠.
이거, 그, 슬로우 걸어놨고,
이거
기다리죠.
기다렸다가.
좀, 좀만, 좀만 더 오른쪽 와야 돼. 좀만 더. 조금. 지금 자리 좋아요. 지금 위치, 그냥 저, 저 자리 위치 잡아요.
저거 스위샵 쓰세요.
나 사십오 초?
스위샵 쓰세요.
오케이, 이거 다음 권능, 이거.
싸야 되는데.
이거 이십 초 뒤에 권능 와요, 이거.
권능.
이거 내가 잘못 봤나? 아니야. 아, 이제 이십, 이제 삼십 초? 삼십 초 안에 권능 와요.
갑니다.
발판 이거 없고.
하단 와요. 제가 잡을게요.
오케이. 이거 떡떡님이 한번 왼쪽 발판 봐주세요.
제가
오케이, 흰, 뭐야, 미들, 미들 발판 작은 거밖에 없네.
없어요, 없어요.
어, 왼쪽에 큰 발판.
왼쪽 큰 발판.
야, 야, 아픈 레이저, 아픈 레이저.
슬로우 빠졌어요. 이거
어, 왜, 걸어놨는데. 이거 무적기. 형, 여기 있을게, 형이.
아, 제발.
그래요.
오케이.
어우, 씨, 끌어당기네.
이게 올릴게요.
프레이 몇, 이거 사선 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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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하죠.
그 오른쪽 비워주세요.
이거 지금 히딩님이 잡아요, 이거.
오른쪽 비워주세요. 오른쪽 비워주세요. 오른쪽 비워주세요.
히딩님 잡고, 이거 fountain.
오른쪽 비워.
무적 바로 줘?
어, 위에 발판 생겼어요.
이거 프레이 쳐주세요.
무적 걸었어. 야, 무적 간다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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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프레이 아직.
오른쪽, 오른쪽 비워주세요. 오른쪽, 오른쪽 오세요.
아, 나, 씨.
무적 들어갔어요.
가자, 바로.
무적 들어갔어요.
바로.
응. 어, 나 하나 나갔다.
괜찮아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아, 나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지금 극딜로 지금 많이, 지금 많이 깠어요.
무적, 무적, 무적 십 초, 십 초, 무적 십 초.
지금 영, 영차, 영차.
사선 와요? 우리 언제 끝나?
올라가세요.
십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아, 이거 올라가서 피할게요.
이제, 이제, 팔, 이제 십 초 뒤에 권능 와요.
이제 끝나요?
십 초 뒤에 권능.
올라가야 되겠다. 표 뒤에? 오케이.
빠졌어요. 아, 빠졌어요, 싸대기.
확인.
강화레.
어, 근데 이죠?
아픈 레이저? 아, 씨, 존나 아프다, 진짜.
권능.
이거 그거 되나?
어떤 거요?
이게 렉신이요?
아니, 아니, 아니.
또 저한테 왔어요.
그, 그 뭐였지?
싸대기 빠졌어요. 싸대기 빠졌어요.
그, 해도 돼? 사선 와요?
어, 네. 해주셨어요.
사선, 이거 천천히, 이거 지금 사선 어려운 거 아니에요, 지금? 어렵구나.
어, 나 그거 써.
미리 써야 돼요.
아, 나 창조 묻었어요.
아, 진짜.
나 버든 써고 왔어.
아이고.
잠깐.
아, 끌려가서.
아픈 레이저.
야, 이거.
어, 패턴 지랄인데.
아, 이게 맞냐.
싸대기, 하나, 둘, 하나, 둘, 싸대기 것 같은데?
언제 빠져, 싸대기?
아프냐, 이거. 사선 와요?
사선 와요. 제가 잡아볼게요. 권능?
아,
어, 저,
아니, 이거, 권능, 왜 말씀 안 해주셔?
아,
못
어, 말해놨는데?
다음 권능, 다음 권능 사십칠 분이요. 사십칠 분 오십 초, 아, 사십칠 분 오십 초.
싸대기 빠졌어요.
저, 저 해도 한번 주실 수 있나요?
사십칠 분 오십오 초.
아까 썼어요.
이거 오십오 초쯤에 와요, 떡떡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되면 해도 더
네.
사선도 와요.
힐링 제가 잡을게요, 이거.
네.
강화레이저.
끝내기죠?
아픈 레이저. 슬로우 걸려있고.
아, 씨. 안 떠가지고.
집중.
아니,
저 다음, <clears throat> 여기 위에 발판 생겼고,
십 초 뒤에 권능 와요. 온,
아, 뭐야, 씨.
오른쪽 발판 쓰세요.
네, 이거 발판 쓰세요.
사선, 사선 이거,
무적이다. 이거 위에 이거 발판. 어, 레이저 이거 슬로우 걸려서 다행이다.
이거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오십 초. 네, 히링님, 잘, 히링님 잘 연락 없고.
어, 저 방금 왜 죽었지?
이거,
프레이, 지금 프레이 몇 초야?
어, 아, 왜, 아니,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요, 헐.
이거 프레이 돼?
어,
뭐야.
아씨, 이게
뭐야.
가자. 이거 계속 됨?
돼요.
아니, 저 왜 죽었지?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여기, 여기.
들어갔고.
가자. 지금
바로 가요.
무적은 없어요. 무적은 없어요.
저도 빼서 극딜 한번 쓸게요.
사선 와요.
다들 침착, 다들 침착해요. 다들 잘하고 있어, 지금.
파운틴. 파운틴 어디가?
죽었어요.
비숍 아웃.
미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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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히링 조심. 아,
아,
아, 이게 깎이네.
뭐야?
아, 권능을 몰랐다, 이거.
이거 사십오, 사십사 분, 사십사 분 사십 초.
너무 들어온다, 진짜.
사선 와요.
그러니까 이거 자리 잡아주, 이거 자리 잡아주던가 아니면 이거 포기해요, 그냥 이거. 어디 지금 극딜 아니잖아. 지금 극딜 안 되잖아요, 지금.
네, 강화레이저.
저 아웃이요?
이거 한번 빼야 돼. 예?
어?
아웃이요, 아웃. 아.
뭐야?
왜 물약 안 먹어지냐, 나도.
우리가 왜 안 먹었어?
슬로우 빠졌지?
네, 슬로우 빠졌어요.
네, 지금 슬로우 없어요?
터졌어요.
와,
이쪽으로 좀 오- 때리면 오지 않을까?
이거 이십 초 뒤에 권능 와요.
사선 와요.
이십 초 뒤.
굉장하네요. 존버좀 할게요.
이거 좀 이쪽으로 빼자.
오 초 뒤에 권능. 오 초 뒤에 권능 와요, 이제.
아, 이겼다.
무적기
아,
바로 권능.
무적기인가?
아, 무적기.
형님 지금 가서, 예, 아, 야.
오케이.
힐 한번 하죠.
저 무적별 쏘고.
나 아직 없어. 쿨이야.
스프 이거 다음 권능 때 돼야 돼요. 스프 다음 권능.
아, 졸라 많이 빠진다, 이거. 큰일 났다.
사십삼, 사십삼 분 삼십, 삼십오 초?
버틸 수 있을까? 아, 세 시간이 남았네.
아, 제가
싸대기 깔았어. 이거 좀 뺄까? 너무 가까운데?
아니요, 지금, 지금 자리 괜찮은데?
사선 와요.
근데 이거 곧 권능이에요. 오 초 뒤 권능.
권능 끝나고 가자.
무적기.
무적인가?
바로, 바로 권능. 예, 무적기.
아, 뭐야.
오우씨.
아, 나 다섯 풀려있어? 가자. 나 일로 갈게.
히링님 이거, 왜, 히링님 어두우니까 왼쪽으로.
무적 드려요?
이거 왼쪽으로만 살짝.
무적, 무적 가요?
고. 지금! 무조건
본, 본호님, 이제 좀만, 좀만 자리 빼고 지금 자리 잡아.
오케이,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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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일로, 일로, 들어가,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오케이. 아, 이거 자리 너무 안 좋은데?
고?
무적 이십 초. 팔 초, 십오 초, 십오 초, 십사 초.
우린 사선 안 맞는다. 초? 사선 안
오 초, 오 초, 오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제 끝나요? 끝나요?
응.
끝나요?
오케이. 이제 십 초, 이제 십 초 안에, 이제 십오 초 안에 권능 와요.
오른쪽에 큰 발판이 있긴 한데.
빼고, 이거 좀 빼는 중, 이거.
예, 이거 좀 살짝 빼야 돼, 이거. 아까 너무 붙었어, 근데. 권능?
어.
어?
끝났어. 제발, 자동회복 안 돼. 터져.
됐어요? 좀 더 빼야 돼?
아, 지금, 지금 딱 좋아요. 제가 히링님 걸로 보고 있어가지고, 오른쪽을 잘 못 봤어요.
싸대기 빠졌고요. 싸대기 또 빠졌.
이거, 이거 사십, 이거 사십일 분 이십팔 초쯤? 그쯤 와요.
사선.
사선 와요? 무섭다.
그게 슬로우, 슬로우 잘 붙고.
역시 검마는 슬로우지.
난 좀 그렇는데.
이거 슬슬 이제 발판 확인해줘야 돼요. 발판 한 번, 한 명만.
이들 있어요.
네, 왼쪽, 그 왼쪽으로 살짝 뺄게요. 지금 오른쪽에 발판 없어가지고 왼쪽으로 뺄게요.
아,
무적기. 형, 이거 잡고 있을게. 저기, 절로 가요.
그냥 한번
아, 이거 이거
아, 개꿀 라이브. 개꿀 좋아.
사선도 같이.
그래서 이거 사선 빼고 지금, 그, 지금 스프 몇 초 남았어요?
스프?
스프랑 그 이, 스프 이거 이거 권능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애매하다.
아, 나 이거 파괴가 안 빠져.
파기 좀 뺄게요.
싸대기 빠졌어요.
어, 권능 조심.
와, 나 맞아 죽었어. 맞아 죽었어.
이제 십 초 뒤에 권능 와요. 이거 권능, 권능 대비, 권능 대비해야 돼요.
사선도. 이거 사선이랑 저는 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왼쪽에 큰 발판.
와, 뭐야. 아, 타이밍 너무 애매해.
왼쪽에 발판 있으세요.
왼쪽에 큰 발판.
힐링, 힐링 침착하게 해요, 침착하게.
아, 무적.
무적기.
만약 저거는
발판 위로.
어이씨, 깜짝아. 어이씨.
<laughs>
또 오세요. 바로.
오케이.
대박. 야, 우리 계속 받고 하자.
확인.
아,
안 들어갔고 무적은 없.
네, 힐링님, 힐링 자리 잘 잡았고. 아이고.
사대기 빠진 말고.
빨리.
빠졌어요.
다들 빠졌어요. 사선. 사선 하나만, 어, 좋아. 사선 거 쉽다, 이번 거.
아, 렉 걸려.
아, 슬로우 빠졌다. 미안.
아, 이게 이게 맞네.
아픈 레이저.
아, 이거 어떻게 피하냐?
계속 더 받았어요.
사선, 이거 권능 대비해야 돼요. 오 초 뒤에, 십 초 뒤에 권능 와요. 왼, 왼쪽 발판 확인하고. 어.
저, 여기, 무적기인가?
무적기.
아, 이거는 진짜.
어, 뭐야. 나 뒤졌어. 씨발. 아.
빨리 빨리.
수호님 아웃이에요?
네. 끝났어. 나, 그 뭐지?
아이고.
의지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아쉽습니다.
뭐야, 여기 왜 다, 여기 이거.
지금 슬로우 없이, 슬로우 없이 해야 돼요, 지금. 왼쪽에 큰, 오른쪽에 큰 발판.
아니, 다들 메타가 딱 신속하고.
이거 자리 뺄게요. 이거 자리 너무 붙었다 이거.
아, 죽었다.
근데 많이 깠는데? 생각보다.
예, 이거 아마 한 이거 이틀만 아 다음 판 이거 좀만 집중하면은 이거 헬 좀 볼 것 같은데?
저 권능은 언제 와요?
권능 이제.